네, 안녕하세요. 토이즈코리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왼쪽에 있는 요 캐드 도면을 오른쪽에 예, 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캐드로 그릴 거고요. 어, 특징은 위아래가 대칭이죠. 예, 치수가 여기가 없는 거 보니까 대칭으로 표현되어 있네요. 그죠? 중심선이 여기까지 뻗어나가 있다는 소리는 위아래가 대칭을 표현하는 방법이고, 각도 또한 중심에서 사십오 도, 백십 도 이게 같네요. 그죠? 있고 여기도 이제 알 오, 알 이십이 각각 돼 있고요. 그래서 일단 만들고 한쪽을 만들어서 이렇게 미러 시켜서 선을 또 이렇게 뭐 연장을 하거나 필렛을 해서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음, 도면 해독은 끝났고, 자, 그러면 중심이 많은 쪽이 이쪽하고 이쪽이니까 그리기 편한 곳부터 여기부터부터 만들어서 이쪽 만들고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. 엑스라인이라고 하는 제 명령어를 쓸 거고요. 엑스라인 엔터 콩 찍고 수평으로 수직으로 클릭 한번 더 이에스씨 누르고 C 엔터 원을 바로 찍을 겁니다. 십이 알, 자, C 엔터 십이 알, 자, 작으면 들어가고, 원이 요렇게 찌그러져 보인 이유는 갑자기 제가 되게 작은 곳에서부터 계속 들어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원이 약간 좀 매끄럽지 못해 보이는데, 이럴 땐 리젠 한번 눌러주시면 원이 원답게 나옵니다. 자, C 엔터, 그 다음에 이십육 알, 그 반지름은 디알에이를 치시면 요 반경 확인할 수 있겠죠. 한 번씩 확인하고, 자, 요게 백사십오만큼이 또 똑같은 게 있는 거죠. 그러면 다시 그리는 것보다는 얘 자체를 카피 씨오 엔터를 치고 기준점 잡고 요 수평 방향으로 놓고 백사십오라는 숫자를 주고 엔터를 치면 요렇게 하나 더 만들어지고 이에스씨를 누르시면 됩니다. 이 거리가 백사십오에 하나가 더 만들어진 거죠. 예, 됐죠. 그 다음에 이 상단은 이게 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선에서 이제 이렇게 이게 선이 좀 이어진 거니까 저라면 라인으로 요거 있고요. 또 라인으로 이어 놓겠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여기 트리밍 기준으로 잡고 티알 엔터로 요 양쪽을 끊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음, 위쪽을 좀 그려볼까요? 예. 어, 여기에 보니까 지름이 팔십구라는 숫자가 보이네요. C 엔터. 여기 센터 기준으로 팔십구 알짜리 요거 하나 그려놓죠. 여기 중심을 지나가는 원 알 오짜리 두 개가 있다, 그죠? 위쪽만 생각하면. 그러면 얘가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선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 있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중심이 돌아서 여기에 가 있어야 되겠다, 그죠? 엑스라인으로 돌려도 되겠지만 rotate를 이용해서 찍고 원본 찍고 엔터, 얘를 여기 중심으로 카피하겠다. 백십이라고 주시면 요선 기준으로 로테이션을 회전으로 복사를 하나 한 겁니다. C 엔터 찍고 여기 R 얼마? 오, C 엔터, 여기가 또 R 얼마?
이십이 되겠죠? 예. 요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얘 말고 요거 자체가 또 몇 도 돌아가 있습니까? 사십오 도죠. 그러니까 얘 기존 얘를 가지고 rotate로 돌리는 게 낫겠죠. RO 엔터, 중심선 찍고 얘 찍고 엔터, 중심 잡고 복사하겠다 C 엔터 주고요. 사십오라고 주시면 이거 기준으로 사십오 도를 한 번 더 만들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도는 요 회전 값은 특별히 값이 없죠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여기 교차한 여기 접선으로 선이 만들어졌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여기 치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여기 이미 이 선으로 이 중심에서 원을 두 개를 그려주면 이 선은 자동으로 만들어질 거니까요. C 엔터 치고 중심 잡고 여기 교차점 C 엔터 치고 여기 교차점. 트림으로 헷갈리니까 이렇게 커팅을 해주고 나면 이제 형상이 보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trimming을 해 놓겠습니다. 예. 그러면 여기가 됐고요. 이 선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겠죠. 티알로 일단 이 사이를 터트리고요. 여기 fillet 삼십오, fillet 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F 엔터, R 엔터 삼십오 하나 주시고 F 엔터, R 엔터 십이라고 하고 F 엔터, R 엔터 십이라고 다시 주고 이렇게 fillet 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불필요한 선들은 비알로 이렇게 끊어주고요. 선 지우고 여기도 비알로 끊어주셔야겠죠. 예. 그 다음에 trim으로 여기 뒤로 나간 선들은 이렇게 날려주겠습니다. 똑같이 그리자면. 그 다음에 비알로 이 부분을 좀 날릴 건데 이거는 좀 이따 완성하고 날릴게요. 어, mirror를 할 거니까 이 선들은 조금 중심선으로 바꿔놓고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? 아, layer를 만들지 않았네요. 우리 layer 하나 만들어 볼까요? 중심선 하나만 우리 만들어 보죠. LA 엔터 치시고, 자, layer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. 중심선이라고 하겠습니다. 영어로 센터라고 할게요, 그냥. 그 다음에 색깔은 어, 빨간색으로 할 거고, 그 다음에 실은 선은 continuous 실선이 아니라 로디에서 여기서 음, C로 알파벳 시작하는 부분에 센터 투라고 있을 거예요. 요거 쓸 거고, 이 선을 다시 선택해주고 확인 눌러주면 센터의 선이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선의 가중치는 일단은 생략은 할게요. 예. 그러면 이제 이 선은 어떤 선이라고요? 중심선 우리가 바-, 만들었죠? 이걸로 바꿔주시면 중심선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 선 자체를 또 어떻게 한다고요? 요거까지 밑으로 밀어 하겠습니다. 얘도 포함하셔야 되겠죠? 엠아이 엔터로 이렇게 밀어 주시면 됩니다. trim으로 여기하고 여기 기준으로 엔터 끊어주시면 돼요. 자, 엠에이 엔터 기억나십니까? 일 번 클릭, 사 번 클릭하면 되고요. 자, 그럼 뒤쪽으로 나 있는 얘를 서-, 치울 건데 치울 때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. 이렇게 지우면 얘만 남아요. 어, 그래서 치울 때 어떻게 지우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? 이게 항상 이게 반시계로 지워주시라고 그랬던 것 같긴 합니다. 여기 찍고 여기 찍어줘야지 반시계로 이렇게 그림을 예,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비알 엔터로 끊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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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알 엔터로 끊어주고 끊어주고 여기도 끊어주시면 되겠죠. 불필요한 선들은 여기 eraser E 엔터로 쳐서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. 혹은 delete 키 누르셔도 되고 엠에이 엔터로 중심선을 중심선답게 이렇게 정리해 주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.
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완성은 된 것 같고 치수는 생략을 할 건데요. 일단 완성이 된 것 같긴 한데 한번 확인은 하죠. 알 십이짜리 그 다음 필렛 줬고요. 중심선 넣었고요. 그 다음에 팔십구짜리 원 안에 여기 사십오 도 백십 도에 해당하는 알 오, 오, 이십 여기도 필렛 줬고요. 여기도 오, 오, 이십 여기도 필렛 복사했으니까 미러했으니까요. 예, 됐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예, 완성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오토캐드를 활용해서 왼쪽에 있는 예, 도면을 오른쪽에 제도하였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